세월호 참사 희생자 가족들에게 위로를 건네고 일반 시민들에겐 진상규명의 필요성을 알리기 위해 시작된 노란 우산 프로젝트가 진도 팽목항에서 열렸습니다.
미수습자 아홉 명이 빨리 귀환하길, 또 선체가 인양되길 기원했습니다. 양현승 기자입니다.
세월호 참사 미수습자 가족들이 머물고 있는 진도 팽목항입니다. 분향소 앞마당에 노란 우산들이 하나씩 펼쳐집니다. 노란 우산들이 이어져 배를 만들었고 그 안에 돌아오지 못한 세월호 탑승자 아홉 명을 뜻하는 숫자 구가 새겨졌습니다. 희생자 수에 맞춘 삼백네 개의 우산이 팽목항을 수놓았습니다.
이게 사람들이 여전히 여기를 지키고 있지 않을까, 뭐 많은 사람들이 여기를 돌아보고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으로 왔는데 사실 너무 황량하네요.
세월호 가족들에게 용기를 북돋아주고 일반 시민들에게 세월호 진상규명의 필요성을 알리기 위해 시작된 노란 우산 프로젝트. 지난 유월 학생들의 수학여행지였던 제주에서 시작된 뒤 국내는 물론 미국과 캐나다 등 해외로도 번져가고 있습니다.
아직도 팽목항에서 미수습된 아홉 분을 기다리고 계시는 부모님들과 또한, 어, 세월호 안에 있는 미수습자 아홉 분을 우리가 기억하기 위해서.
시민들의 요청으로 전국을 순회하고 있는 노란 우산 캠페인은 거제와 성주, 여의도 국회 등 벌써 시월 일정까지 확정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양현승입니다.